조한별 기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정말 오랜만이에요. 군에 갔다가 와서 지금 2년 만에 복귀했어요?
네, 2년 군 생활 하는 동안 마음적으로도 많이 휴식이 되는 기간이었고, 말 관련 공부도 하면서 자격증 취득도 했고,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어땠어요? 2년 만에 말 타니까 되게 새롭지 않나요?
네, 좀 되게 어색했고요. 이게 내 직업이 맞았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, 근데 또 금방 적응하게 되더라고요, 생각보다.
지난주에 이제 토요일 한 마리, 일요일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를 탔는데, 복귀 전에서는 약간 늦발을 하더라고요.
네.
<laughs> 어떤 기분이었어요?
나름 준비를 많이 했는데 늦발하고 뒤에 따라가느라 이제 카메라에도 많이 안 잡히고 많이 못 보여줘서 되게 아쉬웠고, 약간 오랜만에 타니까 좀 힘든 점도 있었고, 네.
훈련은 지금 돌아와서 얼마나 한 거예요?
훈련 이제 한 달 정도 됐고요. 따로 몸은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됐는데 아직 기승 기회가 많이 없어서 조금 그게 아쉬워요.
군대 가기 전에도 상당히 이제 곱상하고 여리여리한 이미지였는데, 그래도 조금은 이제 더 강해진 느낌도 있기도 한 것 같고,
나이가 2년이 지나서 그런가 더 성숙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
군내에 있는 동안 공부를 좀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. 어떤 공부를 좀 많이 했나요?
네, 이번에 되게 운 좋게 기간이 잘 맞아가지고 승마지도사라는 자격증 공부도 하고 말조련사 자격증이 이어서 있어서 그것도 같이 공부하면서 이제 했습니다.
도움이 많이 됐겠어요. 그동안에 기수 생활하면서 단지 이렇게 말만 타다가.
네, 이론적으로 더 이제 몰랐던 것들도 많이 알게 되고, 네, 새로 경험도 많이 한 것 같아요.
미래를 준비하는 건가요?
네, 그것도 있고 일단 같은 말 직종이다 보니까 자격증 취득이나 공부하는 면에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하게 됐어요.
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뒤에서 날아오는 그런 추입 몇 장면들이 많이 생각이 나요. 본인은 어떤 게 가장 많이 떠올랐어요?
저도 그나마 가기 전에 탔던 홍바오나 토르브라운 같은 취입한 말들이 생각나고요. 그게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저도.
지금 돌아와서는 이제 19조 소속이잖아요.
네.
네, 보통 어느 마방과 지금 말을 좀 타고 있나요?
지금 19조, 44조, 26조, 21조 이렇게 타고 있고요. 지금 거의 망아지 조교를 해서 네, 아직은 좀 걸리는 것 같아요.
군대 가기 전하고 돌아와서 하고 이제 두 번의 경주밖에 안 치러봤지만 흐름이 좀 빨리 빨라졌다 이런 느낌도 가질 것 같고 어떤가요?
네, 흐름이 일단 많이 빨라진 것 같고요. 그래도 경주 타기는 오히려 좀 수월해진 것 같아요. 많이 자리 잡는 게 어렵진 않아서. 네.
그 사이에 많이 후배들도 많이 들어왔고 동기들은 당연히 이찬호 기수라든지 또 같이 데뷔를 했던 임교환 기수 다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. 도움도 되고 또 경쟁 의식도 느끼고 좋을 것 같아요.
네, 동기들 타는 거 보면 이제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많은 도움도 되는 것 같고요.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는 어떤 점을 좀 더 키우거나 보완하고 싶은가요?
유연성이 많이 부족해서 유연성을 좀 더 기르고 좀 더 강하게 이제 보여주는 경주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일요일에 보니까 4마리를 타는데 아직은 이제 좋은 말들이 기승기회가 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
네.
4마리 훈련을 다 직접 해본 것 같은데 어떤가요?
크게 이제 그렇다 능력이 뛰어난 말들은 없지만 그래도 아직 2kg 감량이 있기 때문에 감량 이점을 좀 살려서 최대한 열심히 타볼 생각입니다.
그 중에서 그나마 좀 좋은 느낌을 가진 말이 있을까요?
그래도 영락태왕이라고 39조 말인데 최근에 착순을 계속 봤던 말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감량도 있고 조교도 열심히 했으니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명랑태왕 이번에 1번인데 그동안 계속 뭔가 컨디션도 좋고 준비가 잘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왔거든요.
네.
직접 훈련해본 느낌은 어때요?
크게 뚜렷한 느낌은 없는데 그래도 꾸준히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제 한 번은 이제 잘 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오랜만에 이제 다시 돌아온 만큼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.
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내는 기수 될 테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